아, 근데 여러분 저 어떡해요. 저 지금 돌리려고 하니까 진짜 갑자기 배가 아파요. <laughs> 아, 어떡하지? <laughs> 키키키. 아, 나 아까 전에도 잠깐 배 아파서 화장실 갔다 왔는데. 아, 갑, 그, 그 알아? 약간 그 제이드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를 생각할 때마다 배가 아프더라고. <laughs> 보시면
제 돌이 지금 어, 이천육십구 개 하고도 어, 십연 열쇠가 네 개 있고 단체 열쇠가 네 개 있거든요.
뭐부터 돌려볼까요? <laughs> 좋아. 일단 그러면은 그, 아, 단차 열 개, 열, 단차 열쇠 네 개를 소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십연 열쇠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단차. 뭐 단차로 그림이 뜰 거라고는 뭐 감히 상상도 하지 않았어. <laughs>
闇の鏡に導かれし者よ。
감히 상상도 하지 않았어. 맞아, 단차는 단차지. 어, 뭐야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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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. 잠시만요. 단차로 옥타비넬이 나왔다는 거. 이거 제가 설레발 좀 쪄, 쳐도 되는 겁니까? <laughs> 이거 제가 설레발 좀 까도 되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좋아. 한 번 더 가자. 가자. 아, 잠깐만. 가차 시작하기 전에 제이드한테 뭔가 와달라는 구구절절 멍멍문 해야 됐었나? <laughs> 구구절절 멍멍문. <laughs>
闇の鏡に導かれし者よ。
단차는 벌크업이야. <laughs> 아, 웃겨. 아, 잘생겼다.
Run.
자, 단차 다 돌렸고요. 이제 구구절절 멍멍문.
어, <laughs> 그, 그, 그. 이거 뭐라 해야 되지?
그
곰치야, 곰치야. 이모가 진짜 잘해줄게. 그, 이모가 <laughs> 정말 쓸만한 말미잘이거든? 정말 쓸만한 말미잘이야. 무능력하지 않아. 진짜야. 이모 정말 여러 가지 할 줄 아는 거 많고. <laughs> 이모는 할 줄 아는 거 많고. 이모는 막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멍청해. 완전 부려먹기 완전 편하거든? 와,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<laughs> 멍청한 사람? 우리 말미잘로 딱 아니야? 이모가 심장이 좀 약해. <laughs> 심장도 약하고 막 진지하게 생각하면 배도 아프고. 헉헉헉. 너가 진짜 정말 쩐다는 소식을 군데군데서 들었는데 너가 정말 대단하다는 소식을 군데군데서 들었는데 그 이모는 말이야, 차라리 너한테 죽었으면 죽었지 너 없이 죽는 그런 건 이모는 그런 거 참을 수가 없다. <laughs> 프로포즈. <laughs> 이모는 그런 거 참을 수가 없다. 어? 그러니까 꼭 나와줘야 돼. 진짜. 나오면 이모가 계약서 쓸게. 평생 말미잘권. 와, 진짜 이거 완전 거저만 거저 먹는 거다. 그치? 와, 와. 아니, 나오기만 하면 계약서를 써? 그리고 평생 말미잘이 되겠대? 할 줄 아는 건 많은데 멍청해? 정말 완벽한 말미잘이군. 어, 아씨, 잠깐만. 너무 구구절절 멍멍문이었나? 그, 어?
いざ導かん。
いざ導かん。
어?
闇の力を秘めし者。
뭐야? 뭐야? 거울이 방금 화냈어요. 뭐야? <laughs> 거울이 방금 화냈어요. 잠시만요. 어? 화냈어! 이자 미치미캉 이랬어? 잠깐만.
어, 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나 진짜 체할 것 같아. 잠깐만. <laughs> 아, 이모체요. <laughs> 저도요. <laughs> 나 방금까지 손 완전 차가웠는데 지금 손에 땀나. 잠깐만. 거울이 화냈어. 거울이 화냈어. 아, 나 어떡해. 나 진짜 체할 것 같아. 아, 나 배 아파. 아, 어떡해. 아. <laughs> 아, 아. 아!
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。本日は極上の恐怖をご用意しております。
아, 잠시만요. 저 진짜, 저 진짜 배가 너무 아파요. <laughs> 어, 어, 어. 와, 큰일 났다. 나 이제 평생 말미잘이다, 진짜. 와, 이거 큰일 났다, 진짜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인간의 삶을 끝내고 말미잘의, <laughs> 말미잘의 삶으로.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<laughs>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아, 잠깐만. 서- 여러분, 저 진짜, 아, 뭐야. 나 지금, 지금 잠깐 꿈인, 꿈, 꿈 같아서 지금 볼을 꼬집고 눈을 한 두어 번 감아봤거든요. 근데 제이드가 그대로 있네. <laughs> 아니, 이거 유튜브 각이 아, 어떡해, 손 떨려. 어, 그럴라고 아들이랑 합쳐버리라고.
皆さんに素敵なハロウィーンを過ごしていただけるよう努力いたしますね。
어머. 아, 배 아파. <laughs> 아니, 뭐야. 니들 <laughs> 이거 말미잘만 낚으려고 아주 그냥, 어, 얘네도 아주 그냥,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. <laughs> 릴리아 도와줬어. <laughs>
ハロウィンはわしのホームグラウンドじゃ。
어머, 귀여워.
驚いた顔を見るのが今から楽しみじゃわい。今から楽しみじゃわい。
아, 뭐야. 아니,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여러분, 그, 그, 그거 체험해 본 적 있으세요? 그, 손은 찬데, <laughs> 손끝은 찬데, 손바닥은 땀이 찼어. <laughs> 아, 와, 뭐야. 나 십 연 돌렸어, 얘들아. <laughs> 한 번만 더, 한, 아, <coughs> 아우, 목 아파. 아, 그런가 봐. 아질 풀도를 하라는 계신가 봐. <laughs> 한 번 더 갈까? 아, 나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한 번만 더 돌려도 괜찮을 것 같아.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? <coughs> 좋아요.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. 아, 진짜. <laughs> 저 옥타비넬의 평생을 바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, 여러분. 인간의 삶을 끝내고 나는 곧 말미잘이 될 거야. <laughs> 아니, 깃털 한 개 떨어져가지고 별 기대를 안 갖고 있었다? 근데 갑자기 거울이 화를 내는 거야.
闇の鏡に導かれし者よ。
아, 미쳤다. 여러분도 나중에 트위스테 가차 할 때 구구절절 멍멍문 작전을 쓰세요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선생님 조만간 트레이 생일 픽업이시니까 꼭 해보세요. <laughs> 빠이센, <laughs> 저 빠이센 과자 없이는 못 살아요. <laughs> 저 빠이센 과자에 중독된 사람이에요. <laughs> 와, 진짜 구구절절 멍멍문 승리설. <laughs> 아, 아, 이거 릴리아 풀돌 하겠는데? <laughs> 아질 때 돌리면 좀 풀돌 좀 하겠는데? <laughs> 와, 어떡하냐? 이거 뭐냐? <laughs> 아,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. 아, 기가 찬다, 진짜. <laughs> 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, 지금. 나 자신을 팔고 제이드를 한 번에 얻은 거지. <laughs> 나라는 존재를 갖다 판 거지. <laughs> 나라는 존재를 이제 제물로 바쳐버린 거지. 하긴, 그치. 뭐, 노예가 하나 굴러 들어온다 싶으면은 나라는 존재의, 어, 뭐랄까, 아름다운 모습을 한 번쯤 보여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제이드의 판단하에. 음, 정말 훌륭해. 아주 훌륭한. <laughs> 아, 진짜 어떡하지? 귀에서, 입이 귀에서 내려오질 않네. 하하하. 이걸로 돌을 아꼈습니다. 우리 곰치들 생일 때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정말, 어, 제 구구절절 멍멍문을 들어주신 자비로운 제이드님께서 십연에 나와주셔서 영상이 볼 게 없, <laughs> 아질 때도 돌릴 예정이니까요. 잘하면 오늘 안으로 영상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빠이센, <laughs> 저 빠이센 과자 없이는 못 살아요. <laughs>